안녕하세요. 골든라이프 톡톡이에요. 혹시 요즘 자려고 누워도 뒤척이다가 새벽을 맞이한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불면증을 극복하고 숙면을 돕는 방법 일곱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일정한 수면 리듬 유지하기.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습니다. 매일 다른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이 시계가 혼란스러워져요. 그래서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 낮 시간 햇빛 쬐기. 낮 동안 햇빛을 쬐면 밤에는 멜라토닌이 잘 분비됩니다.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만이라도 햇살 아래 산책을 해보세요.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도 수면의 질이 놀랍게 달라집니다. 삼. 카페인 오후엔 멀리하기. 커피나 녹차, 초콜릿 속 카페인은 몸에서 완전히 빠져나가는데 여섯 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카페인 음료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캐모마일차를 추천드려요. 사. 스마트폰은 잠들기 한 시간 전 오프. 스마트폰 화면의 블루라이트는 뇌를 깨우는 신호를 줍니다. 지금은 낮이야, 깨어있어야 해. 하고요. 그래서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조용한 음악이나 명상 앱으로 마음을 진정시켜보세요. 오. 따뜻한 족욕으로 몸과 마음 이완시키기. 잠들기 전 따뜻한 물에 십 분 정도 발을 담그는 족욕은 혈액순환을 도와 체온을 안정시키고 긴장된 몸을 풀어줍니다. 그 후에 바로 이불 속으로 들어가면 훨씬 쉽게 잠들 수 있습니다. 육. 침실 환경 정돈하기. 침실은 오직 잠자는 공간으로 만들어주세요. 티비, 노트북, 책, 잡동사니는 치우고 조명은 어둡게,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좋습니다. 편안한 향초나 라벤더 오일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칠. 마음을 비우는 수면 루틴 만들기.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에 작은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스트레칭, 따뜻한 차 한 잔, 감사 일기 한 줄, 조용한 음악 듣기. 이 루틴이 반복되면 몸과 마음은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잠들 준비를 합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 중 하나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조금씩 하지만 확실하게 잠이 오는 몸과 마음으로 바뀌실 겁니다. 당신의 편안한 밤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골든라이프 톡톡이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